사실 아까 전에 형님이 가위로 오리신 부분이요.
음.
네.
음.
저희가 사실은 붙여봤습니다.
어?
어머!
<laughs> 이리 앉아봐요.
자, 자. 아니, 잠깐만 있어봐.
봐봐.
괜찮아요.
이 맨 처음에 오렸던 부분 아니에요?
꽃을 사니 기분이 좋네.
기분이 좋네. 참 좋네.
콘서트 축하해.
이게 뭐야?
그건 얘기해주세요.
아니, 봐봐요.
별거 아닌 걸 왜 찾았어? 그러지 마.
아유, 너무 봐.
나 지금 안 돼. 지금 이런 경험이 어딨어.
아니, 아니, 아무것도 없는데 왜 그래?
아무것도 아니야, 진짜. 이거 세상- 아니야.
아, 더 있는 것 같잖아요. 아무것도 없는데.
이, 내 왼손을 그만 잡으세요.
아, 진짜 아무것도 없지. 근데 왜 저래요?
기분이 참 좋네. 콘서트 축하해.
어, 근데 왜 저래?
아우, 나 진짜, 아우, 난
그래도 기- 기념이니까.
그래, 누, 누나가 만직해야지.
저거 그치. 저거 갖고 있어야지.
그래, 내, 내 누나
아, 근데 왜 이렇게 못 갖게 해요? 아무것도 없는데.
완벽한 남자고 싶은 거야, 언니한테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이렇게 아니 누나가 누나가
그걸 왜 빼니?
아니, 이거 왜 이래 또?
누나가 아니 이게 왜 뭐 이렇게 뭐 이렇게
아니, 별거 이거 먹어버린다.
누나 거기다 맞춰봐 아까 거랑.
꽃을 사는 기분이 좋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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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까, 저기가?
이거 이게 뭐냐? 꽃을 사는 기분.
그러니까 꽃과 관련된 꽃이야 또 이것도 꽃.
쓰니.
응.
뭐뭐 쓰니?
응.